문이 하나 보이네. 열어볼래?
열기 싫어. 무서운 게 튀어나올 것 같아.
그럼 이모랑 엄마가 혼내줄게. 문 열어봐. 들어갔구나. 뭐가 보이니?
사람들. 근데 <laughs> 너무 웃겨.
사람들 뭐 하고 있어?
누워있어.
왜 누웠어?
내 죽음을 당했으니까.
지아야, 이모 말 들리니?
조용히 좀 해라.
너 지아 맞지?
그 꼬맹이이기도 하고 아니기도 해.
너 뭐야?
나는 역병 환자들의 무덤, 산자와 죽은 자들이 한데 섞여서 발버둥치던 그곳은 땅 위의 무간지옥이었지. 어느 날 그 동굴에서 사람의 모습을 한 짐승 하나가 걸어나왔어. 사람들이 뭐라고 불렀더라. 그래, 이무기. 음식, 물, 반입, 금지. 마지막에 나가는 사람 편집기 전원을 꼭 꺼주세요. 거기 있구나.